유러피안 투어에서 베른하르트 랑거 형님이랑 같이 경기해본 적 있죠. 그는 정말 섬세한 운동 감각을 지녔어요. 공이 왼쪽으로 휠 것 같으면 마지막 순간 오른쪽으로 클럽을 밀어주고서 프로펠러처럼 헤드를 돌리는 피니시로 페이드, 공이 오른쪽으로 살짝 휘는 구질을 만들었어요. 골프 연습이랑 몸 만드는 게 취미라고 하더군요. 한국의 랑거란 별명이 따라붙는 김종덕 육십일 에게 랑거와 인연을 물으니 막힘없이 이야기가 줄줄 나왔다. 천구백육십일 년생으로 올해 육십일 세인 김종덕은 오십 세 이상이 참가하는 한국 프로골프 케이피지에이 챔피언스 투어에서 여전히 최강으로 군림하고 있다. 올해 케이피지에이 시니어 챔피언십에서 이 연패를 차지하며 프로 통산 삼십이 승, 케이피지에이 코리안 투어 구 승, 일본 투어 사 승, 케이피지에이 챔피언스 투어 십사 승, 일본 시니어 투어 사 승, 대만 시니어 투어 일 승을 올렸다. 대회 때 김종덕이 드라이버를 치면 팬들 사이에선 마른 장작이 더 잘 탄다더니 정말이네. 정말 이하라는 감탄사가 쏟아진다. 백칠십오 센티미터, 육십오 킬로그램의 호리호리한 체격인 그는 지금도 드라이버로 이백칠십 야드 안팎을 친다. 아이언샷 정확성을 볼 수 있는 그린 적중률이 무려 팔십일 퍼센트다. 사 번 아이언으로 이백 야드가량 보낸다. 골프 격언의 골프공은 그 공을 치는 골퍼의 나이를 모른다고 했는데 그를 두고 하는 말 같다. 이런 김종덕은 미국 프로골프 피지에이 챔피언스 투어에서 올해도 최고령 우승 기록을 경신하며 큰형님 시대를 이끄는 베른하르트 랑거 육십오와 닮았다는 평이 나온다. 꾸준한 체력 관리로 군살 하나 없는 백칠십사 센티미터, 칠십이 킬로그램의 랑거는 하루도 빠짐없이 운동하고 열여덟 살부터 스윙 코치에게 배운 내용을 직접 손으로 적어놓은 노트를 골프백에 넣고 다니며 꺼내본다. 김종덕에게도 골프 오답 노트가 있는지 물었다. 그는 대회 때 꺼내본다는 명함을 꺼내 보여줬다. 명함 빈 공간에 스윙을 천천히 한다, 헤드업을 하지 않는다, 손목을 세운다, 기마 자세 앞으로 조금 숙인다 같은 다짐이 적혀 있었다. 그는 클럽을 들었다가 공을 치는데 일 점 이 초밖에 안 걸린다며 복잡한 생각을 할 겨를도 없고 단순 명료한 기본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했다. 그는 정규 투어 시절 거침없는 경기로 야생마란 별명을 얻었다. 드라이버 칠 때 그는 왼쪽 발꿈치를 완전히 떼서 있는 힘껏 공을 때린다. 천구백팔십육 년 케이피지에이 투어 프로 테스트를 통과한 김종덕은 신인 시절 삼백이십 야드를 날려 롱기스트상을 받았다.
미국 피지에이 투어에서 뛰는 저스틴 토머스처럼 체격 대비 가장 멀리 치는 국내 프로 골퍼가 김종덕이다. 김종덕은 공을 몰아치는 법을 알면 누구나 이십에서 삼십 야드 이상을 더 보낼 수 있다고 했다. 우선 페이드이든 드로이든 믿을 수 있는 자신의 구질을 만들고 일, 이, 삼 공략을 하라고 권했다. 페이드 구질이라면 페어웨이 가장 왼쪽을 겨냥해서 공을 치면 페어웨이 왼쪽 일, 페어웨이 중앙이나 오른쪽 이, 오른쪽 러프 삼, 에 공이 살아있게 된다. 내 공은 절대 죽지 않는다는 믿음은 자신감으로 연결돼 적어도 이십 야드 이상 멀리 칠 수 있게 된다는 설명이다. 그리고 돈이 안 드는 좋은 훈련 비법이 있다고 했다. 빈스윙을 백십 퍼센트의 힘으로 세게 하는 것이다. 천천히 백스윙을 했다가 임팩트와 피니시까지 빠르고 힘있게 클럽을 돌리는 방식이다. 연속으로 이십 번을 한 뒤 잠시 쉬었다가 다시 하는 방법으로 삼 세트를 한다. 이걸 하루에 두세 번씩 반복하면 헤드 스피드가 빨라지고 스윙에 필요한 큰 근육도 고르게 발달한다. 이런 빈 스윙을 할 때 오른발과 왼발 뒤꿈치를 뗐다 붙였다 하면 타이밍 훈련도 된다. 백스윙할 때 왼발 뒤꿈치를 들고 피니시할 때 자연스럽게 오른발 뒤꿈치를 뗀다. 집이나 호텔방 문고리에 걸어놓고 아침 저녁으로 삼십 분씩 팔과 다리로 당겨준다. 그는 고무밴드를 늘 갖고 다닌다. 김종덕은 몸도 골프 스코어도 갑자기 좋아지거나 나빠지는 게 아니다. 서서히 쌓이는 것이라고 했다. 그는 세 손자에게 용돈을 주기 위해서 아직도 상금을 더 타야 한다고 농을 치고는 지금도 골프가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다며 웃었다. 김종덕 프로 인터뷰와 스윙 동영상을 유튜브 채널 민억수의 올댓골프에서 볼 수 있습니다.